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건강한 자유를 찾아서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이 끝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요. 이 계절기에 맞춰서 밖에서 어렵지 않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하려고 해요. 특별히 오늘은 60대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불혹의 나이라고 불리는 40세 때부터 챙겨야 하는 건강 소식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나이가 들어서 뭘 해봐야 소용없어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 계시나요? 아니면 이미 늦었는데 뭘이라고 포기하고 계신 분들 말이에요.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40세 이후에도, 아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할게요. 호주에서 나온 최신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희망적이거든요. 어떤 연구를 했냐면 바로 걷기만 해도 우리의 수명이 늘어날 수 있다는 연구입니다. 호주 그리피스 대학교의 레너트 비어만 교수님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인데요. 이게 정말 놀라워요. 40세 이후에 신체 활동량을 늘리기만 해도 기대 수명이 평균 5년이나 증가한다는 거예요. 5년이면 정말 큰 시간이잖아요. 손자, 손녀들이 더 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좋아하는 일들을 더 오래 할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연구는 그냥 추측으로 한 게 아니에요. 영국 스포츠의학 저널이라는 권위 있는 곳에 실린 제대로 된 연구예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것처럼 운동 부족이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을 높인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확히 얼마나 수명이 줄어드는지는 잘 모르고 있었거든요. 이번 연구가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준 거예요. 어떻게 연구를 했을까요? 연구팀은 정말 꼼꼼하게 조사를 했어요. 2003년부터 2006년까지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건강영양조사 같은 것에서 40세 이상 분들의 활동 데이터를 가져왔고요. 2017년까지의 사망률 데이터와 연결해서 예측 모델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40세 이상 분들을 신체 활동량에 따라 4그룹으로 나눴어요. 가장 활발한 상위 25%부터 가장 활동이 적은 하위 25%까지 말이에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상위 25%라고 해서 막 마라톤을 뛰거나 헬스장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매일 160분, 그러니까 2시간 40분 정도 걷는 수준이에요. 하루 종일 따지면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죠? 반대로 하위 25%는 하루에 50분 정도만 걷는 수준이었어요. 집 안에서만 생활하거나 정말 필요한 일만 하고 거의 앉아서 지내는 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결과들이 나왔어요. 하루에 1시간씩만 더 걸으면 기대 수명이 약 6.3시간씩 늘어나는 거예요.
1시간 투자해서 6.3시간을 얻는다니 이런 좋은 투자가 어디 있겠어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만약 40세 이상 모든 분들이 매일 160분씩 걷는다면 평균 기대 수명이 79세에서 84세로 무려 5년이나 늘어날 거라고 예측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희망적인 건 지금 활동량이 가장 적은 분들이에요. 하위 25%에 속하는 분들이 상위 25% 수준으로 활동량을 늘리면 기대 수명이 11년이나 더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11년이면 정말 큰 시간이잖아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 시작하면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실생활에서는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매일 160분 걷기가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그런데 생각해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집 근처를 30분 정도 산책하고 장 보러 갈 때 차 대신 걸어서 가고 저녁 먹고 나서 소화도 시킬 겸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하면 쉽게 채울 수 있어요. 요즘 날씨도 좋아지고 있으니까 더욱 좋죠. 걷기 참 좋은 계절이에요. 그리고 혼자 걷기 심심하시면 친구들이랑 같이 걸으셔도 되고 좋아하는 음악이나 라디오 들으면서 걸으셔도 돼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걸음수도 쉽게 체크할 수 있으니까 재미있게 목표를 세워가면서 하실 수도 있고요. 왜 걷기가 이렇게 좋을까요? 걷기가 왜 이렇게 좋은 효과를 내는 걸까요? 사실 걷기는 우리 몸 전체에 좋은 영향을 미쳐요. 우선 심장이 튼튼해져요. 걸을 때 심장이 적당히 뛰면서 심장 근육이 강해지거든요. 그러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혈압도 안정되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돼요. 다리 근육도 강해져요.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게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인데 걷기만 해도 다리 근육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근육이 있어야 넘어지지 않고 일상생활도 쉽게 할 수 있잖아요. 뼈도 튼튼해져요. 걸을 때 뼈에 적당한 자극이 가해지면서 뼈 밀도가 유지되거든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후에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걷기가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정신적으로도 좋아요. 걸으면서 스트레스도 풀리고 햇볕도 쬐고 자연도 보면서 마음이 평안해져요. 우울감도 줄어들고 밤에 잠도 더 잘 오고요. 물론 이 연구에도 한계는 있어요. 걷기를 많이 한다고 해서 무조건 오래 산다는 인과관계를 100% 확실하게 증명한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원래 건강한 사람들이 걷기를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걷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다른 건강한 생활 습관도 함께 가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연구팀은 이런 점들을 최대한 고려해서 분석했고 그래도 걷기의 효과가 확실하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그리고 이미 수많은 다른 연구들도 운동의 건강 효과를 증명해왔으니까 충분히 믿을 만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실천 방법들. 그럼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무리하지 마세요. 갑자기 160분을 걷겠다고 하면 며칠 못 가서 포기하게 돼요. 처음에는 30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나가세요. 두 번째, 재미를 찾으세요. 혼자 걷기 심심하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걸으셔도 되고 반려견과 함께 산책하셔도 좋아요. 아니면 동네의 새로운 길을 탐험한다는 마음으로 걸어보세요. 세 번째, 목표를 세우세요. 스마트폰 앱이나 간단한 만보계로 걸음수를 체크하면서 조금씩 목표를 늘려가세요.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동기부여도 돼요. 네 번째, 일상에 녹여내세요. 특별히 운동 시간을 내기 어려우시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차 대신 걷기, 버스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등으로 자연스럽게 활동량을 늘리세요. 사회적 변화의 필요성. 연구팀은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봐요. 걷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안전하게 걸을 수 있는 인도, 공원이나 녹지 공간, 걷기 모임이나 동호회 같은 것들이 더 많아져야 한다는 거예요. 개인이 건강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모두가 함께 건강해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도 필요하다는 뜻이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정말 희망적이지 않나요? 나이가 들었다고, 이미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예요. 매일 조금씩 더 걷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보세요. 날씨가 좋으면 밖으로 나가서 한 바퀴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10분이라도 좋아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인생의 5년, 아니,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을 선물해 줄 거예요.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오래 함께하기 위해서 오늘부터 함께 걸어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건강한 생활을 선물해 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